아, 저거 저 환자가 있으면 저거 어떻게 하려고.
아니 저렇게 말도 안 되지. 난 진짜 얘네들 엄청 답답하다. 아니 지금.
저게 무겁다고, 저게.
예?
무거워요, 저게.
아, 무거운 것도
아, 지금 여기 창신동입니다. 지금. 쪽방촌 창신동 판자촌 쪽에 어디 화재가 난 모양인데, 지금 119 대원이 구조 장비를 들고 올라가고 있는데 아주 지금 언덕바지가 심해서 올라가기가 힘든 것 같습니다. 일부 차들은 지금 옆에 이수 아파트에 지금 이렇게 있고, 아, 지금 119 구조대에 이동 벤츠가 지금 올라가려고 그러는데 이거 올라갈 수가 있나 모르겠네요. 절로 올라갔는데요. 야, 이거 절로 해서 뒤로 차가 거꾸로 올라가요. 못 끌고 올라가요, 이거. 지금도 지금 억지로 지금 올라가는 모양인데, 아, 이러면 안 되죠. 여기 사전에 위치를 파악해 가지고 거꾸로 돌아서 가든지 해야지. 아, 저거 무게가 80kg 이상 되는데 어떻게 갈는지. 약간 판자촌 쪽에는 지금 불빛이 보이질 않고 있는데
와, 보인다. 이거 뭐야? 아무도 안 보여. 차가 못 가나 보지, 미끄러워서. 존나 미끄러운데 경사 이 정도 되니까 진짜로. 그러니까 너무 너무 깜빡이긴 해.
지금 비가 와서 그런지 좀 많이 가라앉았어요.
비 오니까 냄새가 좀 가라앉아.
불이 어디서 났어요?
모르겠어요. 냄새 나는데 무거운 차가 올라갈 수 있는지. <coughs>
와, 이제 통로가 뚫려.
비가 많이 오네.
어디서 올라오는데 왜 난리를 피하고 가야 되는데.
다 반대쪽에서 가야 된다고 그러는데 몰라.
어디 몰랐대요? 모르는데 왜 왔다 갔어요?
어디서 났나 보는 거지.
병원이. 비 맞고.
아이고 참, 자지 않고 왜 나왔어?
깨웠잖아 지금 개새끼들이. 욕을 안 하려고.
어떤 새끼들이?
새끼들 차 다 빼라고 개새끼.
아, 차 빼라고?
집 앞에서 영영거리고 난리 나갖고 왔더니 또라이 새끼들이 뭐 어디가 불도 안 났는데 뭐 지도 안 나고 차를 이렇게 많이 대냐고.
아, 됐어. 나 안 냈어. 이 차가 올라갈 수 있으려나? 못 올라가, 이거.
어디 올라.
저 꼭대기 못 올라가.
돌아서 나가고 나가고 해야 돼. 이거.
네, 창신동 이수 아파트 앞입니다, 지금. 판자촌 쪽에 아마 화재가 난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소방대가 한 20여 대가 왔고, 길이 다 막혀 있고, 많은 동네 분들이 나와서 쳐다보고 있습니다. 저기 뭐 동장 같은데. 자, 이상 상황은 여기까지만 하기로 하고, 지금 더 이상 자세한 내용은 알 수가 없어서, 아는 대로 다시 소식을 띄우겠다 싶습니다. 네, 여기는 화재 현장은 종로구 창신동입니다. 창신동 꼭대기에 있는 판자촌 쪽에 모양에서 종로아지트TV 이호영 캐스터였습니다.